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? 오늘은 여러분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5가지 꿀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아침 10분 활용법입니다. 매일 아침 10분만 투자해서 그날의 할 일 목록을 작성하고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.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할지 명확해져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To-do list 앱을 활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겠죠? 두 번째, 전날 밤 계획 세우기입니다. 잠자리에 들기 전 5분에서 10분 정도 시간을 내서 다음날 할 일들을 미리 계획해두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하루를 더욱 효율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80대 20 법칙 활용하기입니다. 전체 성과의 80%는 20%의 노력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일은 과감하게 생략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위임해 보세요. 핵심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. 네 번째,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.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면 어떤 일에 집중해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. 목표가 불분명하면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낭비하기 쉽습니다. 목표를 종이에 적어두거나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놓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하루 3가지 할 일만 정하기입니다. 하루에 꼭 해야 할 일 3가지만 정하고 그 일들을 완료하는 데 집중하세요. 3가지 일을 모두 마쳤다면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성취감을 느끼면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5가지 꿀팁들을 활용해서 여러분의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